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금요명상 다석을 아십니까 시간입니다. 사월의 봄빛이 완연한 이 시기, 즉 진달래와 벚꽃이 함께 피어나는 자연처럼 우리들의 마음도 새롭게 깨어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꾸란 제십오 장 히즈르를 살펴보겠습니다. 스튜디오에는 오늘 또 다석사상 연구의 김성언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히즈르란 제목이 우리 한국인들에게는 무척 낯선데요. 이 장의 이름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네, 좋은 질문입니다. 히즈르는 메디나와 샴 지역 사이에 있는 지역의 이름입니다. 이것은 사무드 백성이 살던 곳으로 알려졌고 또 예언자 살레가 그 백성에게 보냄을 받았지만 그들은 불신으로 대응했었죠. 그래서 이 장에서는 이 히즈르 백성의 불신과 멸망이 반복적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은 히즈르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장은 어떻게 보면 지역명이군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히즈르 지역에서 계시된 것은 언제쯤 계시가 됐을까요?
예, 그러니까 메카 후기, 즉 메카에서의 선지자 활동이 중반기를 지난 시점에 계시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총 구십구 절로 이루어졌고 또 유일신 사상과 예언자의 도래, 부활, 심판, 그리고 창조주의 관용에 대해 깊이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제팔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제팔 절입니다. 하나님은 진리의 목적을 위하여 천사들을 보냈을 뿐이라. 만일 천사들이 그대에게 도달했다면 그들은 유예되지 못했으리라. 여기서 유예되지 못했으리라는 부분이 상당히 의미 있게 들리는데요. 어떤 뜻인가요?
네, 이 구절은 천사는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기 위해서만 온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천사가 불신자들 앞에 나타난다면 그건 심판이 시작됐다는 신호이죠. 그들에게 유예의 시간은 주어지지 않습니다. 천사의 도래는 곧 징벌의 계시이기도 하지요.
아, 그러니까 이게 천사가 음. 단순히 보여주는 존재가 아니라 한편으로 심판의 사자가 될 수 있다. 그런 얘기군요.
네, 그렇습니다. 인간의 기분이나 호기심을 채워주는 존재가 아니라 진리의 전달자로 오기 때문에 그 무게가 전혀 다릅니다.
그러면 팔 절에 이어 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제구 절입니다. 하나님이 실로 그 메시지, 즉 꾸란을 계시했으니 하나님이 그것을 보호하리라. 이 구절의 내용은 상당히 확신에 찬 선언과도 같습니다.
네, 그렇죠. 아주 중요한 구절입니다. 꾸란은 무함마드에게 계시된 이후 십사 세기가 지난 지금까지도 원형 그대로 이제 보존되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친히 그 말씀을 보호하신다는 선언이죠. 그 방식은 인간이 꾸란을 암기하고 암송하며 또 공동체가 이를 지키는 문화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네. 이번에 인간 창조에 대한 구절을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십팔 절입니다. 보라, 그대의 주님이 천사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검고 묽은 흙으로 인간을 창조하리라. 흙으로 인간을 만드는 말은 꾸란에서는 이게 첫 번째 언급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그렇죠. 성경에서는 이제 창세기에 일찍이 나오지만 꾸란에서는 인간 창조를 이 구절에서 처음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검고 묽은 흙이라는 표현은 인간의 유한성과 물질적 기초를 상징하기도 하죠. 하지만 이 구절 뒤에 이어지는 중요한 이제 선언이 하나 있습니다.
예, 이십구 절이 되겠군요.
네,
그러면 그 중요한 선언 이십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형상을 만들어 그 안에 나의 영혼을 불어넣을 때 너희는 그에게 부복하라 하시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혼을 불어넣었다는 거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데요. 동양에서도 인간 창조를 지수화풍으로 표시하거든요.
그렇습니다.
흙과 물, 묽은 흙, 물 이라는 뜻인데 이건 어떤 의미인가요?
네. 예, 이건 굉장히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단지 흙으로만 만들지 않고 그 안에 자신의 생명력과 의지를 넣으셨다는 거죠. 그래서 천사들에게도 인간에게 경의를 표하라고 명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부복은 절이 아니라 경외의 상징입니다.
그러면 이어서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삼십, 삼십일 절입니다. 천사들 모두가 부복하더라. 그러나 이블리스는 부복하는 자 중에 있기를 거절하였더라. 왜 이블리스가 부복을 거절했을까요? 자존심 때문인가요? 아니면 교만 때문인가요?
네, 일종의 교만입니다. 이블리스는 천사가 아니라 불에서 창조된 존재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흙에서 창조된 인간보다 우월하다고 여겼죠. 이 오만과 질투가 그를 타락시킨 것입니다. 창조주의 뜻을 따르지 않고 형상만 보고 본질을 보지 않으려 한 것이죠.
예, 그렇군요. 이번에는 이 장의 이름과 연결된 히즈르 백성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팔십 절부터 읽겠습니다. 히즈르 백성들도 예언자들을 불신하였으니 하나님이 그들에게 예증을 보냈으나 그들은 그에 관하여 불신하였다. 이 예증이라는 것은 좀 독특한 단어인데 무엇을 뜻하는 건가요?
예, 이 구절에서 말하는 예증은 하나님의 기적을 얘기합니다. 대표적으로는 암낙타 사건이 있죠. 그 기적 앞에서도 그들은 믿지 않았고 결국 멸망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팔십이 절부터 팔십사 절까지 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그 산에 집을 세워 하나님의 벌을 피하고 안전하게 살려 하였으나 하나님의 천벌이, 즉 하늘의 천벌이 아침 직전에 그들을 멸망케 하였으니 그들이 얻었던 모든 것이 그들에게 유용치 못하였더라. 결국 아무리 높은 곳에 집을 지어도 하나님의 뜻을 피할 수 없고 징벌을 피할 수 없다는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들은 물질적 안전에 의존했지만 창조주의 섭리는 그것을 이제 넘어섭니다. 불신과 오만의 끝은 멸망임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죠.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른, 다른 내용들을 보면은 인간의 본질과 교만, 그리고 신의 장비와, 자비와 경고가 아주 강하게, 극명하게 대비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다석 류영모 선생님께서도 어, 말씀을 남기셨을 텐데 소개해 주시죠.
네, 다석님은 이제 교만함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석 한마디는 이렇습니다. 저 잘난 맛에 산다. 이것이 교만이다. 교만이 깨져야 한다. 바람이 빠져야 한다. 겸손해져야 한다. 풍선이 터져야 한다. 망상이 없어져야 한다. 그리고 실상에 깨어나야 한다. 그리하여 내가 못된 줄을 알아야 한다. 무상이 되어야 한다. 내가 없어져야 한다. 그래야 마음이 가라앉고 거울같이 빛나게 된다. 바람이 자고 호수같이 빛나게 된다. 그것이 얼이라는 것이다.
네, 그렇군요. 결국은 다석 선생님 말씀 중에 보면 다석 선생님은 피리를 비유하셨어요.
음, 그렇습니다. 우리는 필요가 같다.
피리는 텅 비어 있지만 거기에 입김이 들어감으로써 아름다운 성령의 소리가 나오는 것 같고, 또 도덕경의 허위불굴 동의유출처럼 풀무는 텅 비어 있지만 풀무가 움직일수록 바람이 나와가지고 그 모든 집채를 태울 만한 막강한 화력을 하는 것처럼 무엇이든지 텅 비어 있어야 만이 진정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올 수 있다.
음, 그렇습니다. 음, 음, 그렇습니다. 음, 그래. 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다석님은 여기에서도 말했지만 겸손해야지 하늘에, 그렇습니다.
마음을 비워야.
하늘의 복을 받지 교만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다석님이 그렇게 겸손하게 일생을 사신 이유가 다 하나님의 뜻을 받아서 사신 거로 이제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오늘 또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동서양의 모든 종교를 회통시킨 다석 사상으로 꾸란 제십오 장을 통해 인간이란 어떤 존재이며 우리가 무엇을 경계하는지를 깊게 되짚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즉, 교만과 욕심을 비울 때 우리는 행복해질 수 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얼과 만날 수 있다. 그런 뜻이겠죠.
네, 그렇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는지요? 다음 시간에는 꾸란, 꾸란 제십육 장 나흘을 통해 창조주의 은총과 인간의 책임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